근데 이런 데 선물이잖아. 근데 여긴 선물 안 해나? 우리 선물 받지 선물 안 받나? 나갈 때 내가
일요일날 쉬는구나.
신발 보고 들어가네?
준이 엄마가 내.
안녕히 계세요.
준이 엄마가 내.
일 층에서 먹을 수 있어요? 네. 이 층에 안 가고.
어, 그랬구나. 아유, 감사해라. 그 이가 준 건 이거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겠네.
어. 계산했어, 여보?
아니, 오빠 여기 나갈 때.
아, 나갈 때?
오늘 아침에도 우리 딸내미가 잡채가 살짝 불었다 그러던데.
집에서 이 층으로 간다 언니? 사장님 이 층으로 가도 돼요?
여기서 떠가지고. 어, 어, 떠가지고 이 층가 지금 막 내려오고 있잖아.
먹어줘야 돼. 그리고 다른 거 데려가.
두 가지 다 잡수셔도 돼.
응? 간장 먼저 김치 먼저.
떠가지고 이 층에 올라가셔도 돼요.
우리 언니 여기 해놓을게요.
농협 엄청 바쁘죠?
네, 그 배달 때문에.
응. 우리 배달이 세 번 와.
사장님, 제가 그거 다 적어놨는데 왜 못 봤다는 거야? 내가 적어놨는데.
그러니까. 아유.
음, 집는 것만 찍고 내가 따로 집어서 먹어.
나는 어저께 낮에 받으려고 오전에 시켰는데.
근데 어제 배달이 어마어마.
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 이해는 하는데 아침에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laughs> 일단 물려 또 와야 돼.
아니, 다 적어놨는데 뭘 본 거야?
그래, 국 가져가시라고.
두 번이나
근데 분명히 적었을 텐데.
감자 오뎅. 오뎅.
아침에 시킨 거 다 왔더라고.
감자 알아. 그거 괜찮더라. 아, 되게 많다. 급식이 계란찜.
언니 다 따로 뜰 거예요?
네.
여기 그릇에다가?
꽁치. 어, 열기.
오빠 담아.
알았어.
밀리잖아.
올릴라 그래. 네?
호박죽도
어, 호박죽도 끓여놨다.
밥 잡수고 나서 먹고.
고기.
사이다.
국 저기 떠다녀.
두부 좀 있네. 멸치.
여기 있어, 두부.
어.
엄마 밥도 떠갖고 숟가락에다 다 아니야.
매워, 오빠.
그래?
응, 매운데 괜찮겠어. 고추 진짜 맵다.
먹어보자. 고추장 있구나. 와, 나 밥을 너무 많이 먹어.
고추장 진짜 먹고 또 먹고. 고기 세 번 든다고 더 사.
아, 그래?
저 이거 좋아하잖아. 이거 고기. 맛있어. 고기 안 가져갔어. 안 가져왔어.
먹어봐.
그래, 아기자기하다, 그지?
음.
응, 어, 김치 맛있다.
음, 이거 맛있다. 그치? 이거 한 마리 어떻게 비싸 놓지? 오빠 줘.
응?
어. 줘, 오빠.
응, 먹어.
안 먹게. 아, 매워. 매워.
응, 응, 그래서 먹으려고. 그래, 뭐
아, 고추.
매워, 고추.
어?
고추 매워.
매워?
얼굴 빨개졌지?
아직. 질라 그래.
완전 세게 오는다?
아, 어, 맵다. 약이 올랐네. 어.
얼굴, 얼굴 내가 이렇게 빨개지기 쉽지 않은데.
너무 왜?
응, 응.
여기 가운데 발라먹어봐.
응. 아유. 응.
음. 인땀 난다, 인땀. 양배추 먹으려는데 배추 있어.
엄마 오자마자
이따가 먹어.
김치 맛있다.
어? 와, 내가 이렇게 보내다가 싸줬더니 너무 좋아. 나 그랬어.
이것도 먹을만하다.
음. 튼튼컵
음. 나 육천 원에 이 정도면 싸지. 음. 주차가 좀 안- 조금 주차 때문에 그렇지 뭐.
저걸 고기로 먹는 도라지 조금씩 그런 게 많아.
김치 맛있다.
어, 이거 배추 이렇게?
맛있다.
안 비비지?
음.
이게 세 번 떠먹었다.
이 솜씨가 있네. 공유가 또 맛집 정보 있으면 공유 좀. 어.
오빠는 내가 내가 가자고 계속 조른 거야.
음.
공유가 맛집 정보 있으면 공유 좀.
음.
<laughs> 공유 좀. <laughs> 공유야.
어. 내 스타일은 아닌데 성아랑 걔랑 잘 가는 백반집 있어, 오빠.
음. 음. 어디?
여기는 이렇게 떠다 먹고 거기는 생선 구워주고 칠천 원?
음. 잘 되지 않냐?
아니요. 그 올리브영 뒤쪽 라인.
어, 맞아. 거기. 맞아.
밥집이 몇, 몇 개 쪼르륵 있던데 그 중에 가는 데가 한 군데 있어.
괜찮아. 응. 알아. 거기 알아. 괜- 거기 괜찮아.
그 재활용한다고.
소문났어.
네이버에선 아니야.
주인이 바뀌었다.
제일 가깝다. 그죠, 재활용.
응.
응.
밥집이 한 세 개 있던데 그 중에 가는 데 있잖아.
그래, 그 집이야.
응. 그 집 괜찮아.
어. 난 안 먹고 나왔어.
고등어 됐다 실하게 줘.
안 먹고 나왔어.
왜?
아, 오빠 백반 먹었던 데가 거기야?
생선이 비려갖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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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스팸이야? 맛있다, 이거. 같이 맛있어.
스팸이 있다고?
아니,
아, 스팸 전화니까.
이거 배추김치 맛있다.
음, 먹어.
나도 배추김치 좀 가져올게. 하나 먹어봤는데 괜찮아.
배추김치?
응, 가져올게.
맛있네.
음, 고추 나 하나 먹어.
매워 너.
아니, 하나 먹었잖아, 나.
아, 진짜 맛있다.
그게 없어.
음, 고추지도 괜찮아.
음. 밥을 왜 이렇게 많이 떠서? 먹고 또 먹게?
음, 가지 맛있다.
오늘부터 선물 배달해야 되겠네?
어?
오늘부터 선물 배달해야 되겠어.
응, 바빠. 선물은, 아유, 받아보지는 못하고 맨날. 어, 받았네. 다른 형한테도 받고.
응. 잡채 한 젓가락 갖고 왔어.
응? 음.
잡채 한 젓가락 갖고 왔어.
갑자기 새로 왔어?
나 김치 좀 먹어도 돼?
어, 그럼 오빠 그래서 가져온 거야.
아니, 아니, 그냥 거기 놔둬.
어, 그래서 이렇게 가져온 거야.
음, 괜찮은데?
음. 네 개?
응.
많이 준비해.
응, 괜찮아.
음.
그치?
음. 먹어.
응. 그래?
음.
너무 하고 뭐.
아, 맛있어. 근데 너무 많아, 배불러서.
조금씩 갖고 오지 밥을.
근데 원래 안 그러는데 오늘.
식탐 부렸구나.
아니야, 아니야. 두부도 간이 쏙 뺐다. 음.
두부조림은 저 시장 할머니가 더 맛있어.
그치? 시장 할머니 알던데.
아까 튀김을 잘하는 것 같아.
어?
응. 튀김을 잘하는 것 같아. 시장 할머니는.
음.
그때 탕수육 이렇게 세 번을 떠먹는 라면 맛있어. <laughs> 탕수육
음.
우리 이모보다 더 맛있게 하자.
준이 엄마 많이 못 먹네?
한 번 더 먹을 거야?
응, 피자에 왔어.
김치 좀 갖다 줘.
음.
오빠, 어, 다 먹어.
응, 응. 아니, 아니, 아니.
나 하나만 있으면 돼.
응, 먹어.
일부러 떠온 거야.
응, 김치 또 먹어, 나. 이거 또 먹을 거야. 응.
김치 갖고 올게.
응, 너무 많이 먹으면 적당히. 아니, 아니야.
어, 아니, 나 이거면 돼.
김치 맛있네.
산 게 아니라서 다 직접 하니까 그래서 맛있을 거야.
음.
오늘 뭐 할, 뭐 할 거야?
바지 좀 사다 놓고. 마타야지 뭐.
덥지 않으세요?
더워요.
에어컨 좀 틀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준이 엄마도 대단하다. 여자가 두 판 먹기 쉽지 않은데.
아니야, 오빠. 처음에 되게 조금 떴어.
아, 그래?
어, 맛보고 마, 맛있는 거 먹으려고 조금씩 떴어.
응.
민서가 처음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뜨고 두 번째는 이제 막 입에 맞는 것도 막
응. 어.
얘가 식당 가는 거.
어, 고추 진짜, 와, 맵다.
소주 진짜 맛있어.
와, 대박. 어.
어, 작은 애들도 골라 먹었어.
맛있어.
고추 진짜 매워. 조그만 거.
응, 진짜 맛있어. 약 올랐어. 맛있어.
진짜 작은 거만 골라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너무 시원하다.
맛있게 맛있게.
김치 먹어주냐 아빠.
응.
밥을 안 푼 척 밥 더 퍼왔어.
진짜 준이 엄마 너무 마음에 들어.
왜?
이런데도 뷔페 두 판씩 먹기 쉽지 않네.
오빠 두 배, 오빠가 많이 퍼와서 그래.
그래?
욕이야 칭찬이야?
응? 오빠 지금 장난친 거야.
왜?
욕이야 칭찬이야.
아? 어, 진짜이지.
음, 고마워.
와, 고추 진짜 대박. 난 이런 게 좋더라고. 조그만 게 좋더라고.
음.
아이고.
딴 거야.
음, 큰 거 말고 그 연해.
야들야들하고. 야, 연하, 근데 진짜 맵다. 연한 게 이렇게 맵기 쉽지 않은데.
난 두 개나 먹었는데. 하나 더 갖고 와야겠다.
뭐?
음.
나도 하나만 더.
음. 마스크 어디다 꺼놨지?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오빠 거 어딨어?
오빠 요거.
이거 있어.
맵겠다.
근데 참을, 참을만 하던데.
먹을래?
여기서 오빠 아직 나하고 해결하지 못한 한 입이 있어. 칼슘 먹고 힘내야 돼.
어.
어, 배부르다. 어우.
천천히 먹어.
네.
어디 뭐래?
오케스트라. 유흥대장 방문자는 진료대에서 검사 받음. 오케스트라 외국인 나오는데.
어, 어딘데?
외국인 여자애들 나오는 술집?
술집이야?
했잖아, 오빠 노래방 가면 외국인 여자애들.
어, 어, 오케스트라가 어디야?
교동에 있대.
아, 여기 이름을 오케스트라 누가 예전에 그, 그 교동에 가게 넘긴 사람 있거든?
음.
나랑 엄청 크게 싸운 아저씨? 그 사람이 여기 있다고 돼 있네. 이름만 알아.
먹을만하대?
음식이?
응.
근데 음식 파는 데 아닌데?
술집이잖아.
아, 여자 파는 데는?
외국인 애들 있더라고. 시간, 뭐, 술까지 뭐, 한 시간에 얼마? 뭐 이렇게 받는 거?
아우, 배부르다.
아,
술 무제한, 시간당 얼마 뭐 이런 거 있지.
수육이 무제한이?
수요?
일부러 그래?
아니.
시간당.
아, 시간당. 아, 술.
술 무제한. 뭐, 두 시간에 얼마 뭐 이런 거? 한 시간에 만 원, 만 원 준대, 외국인 애들. 여자애들.
어, 이것도 있네.
매워?
매워?
맛있지?
많이 매워?
매콤해.
모르겠다.
아, 배불렀어. 아.
아, 진짜 배불러.
점심 저녁 먹.
저녁은 또 먹는다고.
아, 저 남기면 안 되는데.
아빠는 이렇게 어.
먹방 비빔밥도 있다.
어.
<laughs>
응?
오빠는 밥을 따로 이렇게 봉지에다 퍼야 되겠다.
아, 욕심 안 내는데. 아.
결혼한 사람들 만약에 이거 검사 받으면 안 여자가
안 까겠지?
어?
아니, 이거?
아.
어우, 배불렀다. 어.
오빠 온 수평 번호랑 비슷하네. 시간대가 거의 같을 때 돌리더라고.
아, 진짜 짜증나. 너무 너무 많이 오니까 어디 할 수가 없어.
우선 하나 거의 안 와.
음.
블랙 걸려있나 봐.
음.
욕 안 해. 전화하지 말라고 되게 좋게 말하는데. 어우, 열기.
어, 배불렀다. 어.
나도 배불, 난. 자기 미역국 못한다, 진짜.
들깨잖아.
그때 아욱국 끓였는데.
들깨 미역국이야, 이거. 들깨라서 그래.
아니, 들깨도 좋아하는데 이건 강원도 정통 느낌이잖아.
어, 배불러. 어, 배불러.
배달앱에서 네 번 시켜 먹으면 만원 환급해주잖아.
물 먹자, 물. 어, 배불러.
이게 어?
알았어. 아이, 참나.
이름이 되게 어려운데?